네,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오늘 여기 찾아온 곳은 여기는 봉명동이고요. 저희 디자인 체음 종합건설에서 건축을 한 오늘 두 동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고요. 오른쪽은 지금 거주까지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왼쪽 건물 여기부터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거의 쌍둥이처럼 거의 비싸게 지었지만 외관부터 디자인부터 이 건축주와 충분히 협의하고 소통하고 이렇게 디자인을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건물 보시면은 총 사 층 건물로 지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각자 원하는 스타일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니즈에 맞춘 구조들, 이런 것들을 디자인 체험에서는 이렇게 설계를 하고 이렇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내부 옵션까지 저희들이 전체 다 짜맞춤, 그리고 조명 설계부터 내부 주인세대 구조까지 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도면으로 상의를 한 다음에 이렇게 지금 구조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 층에 상가, 이 층에 삼 층에 사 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에 위쪽도 파라핏이라고 하는 옥상 난간 보이시죠? 그쪽에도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두 건물이 같이 지어졌다는 느낌도 있으면서 디자인의 특성화를 살렸습니다. 보시면은 우측에는 대리석, 그 옆에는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롱 브릭 모노타일이라고 하죠. 이렇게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왼쪽에도 보시면은 모노타일 베이스에 중간에 회색으로 들어가 있는 창 주변에 회색이 있잖아요. 저게 일본에서 건너온 호소와리입니다. 그래서 호소와리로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전면에 화이트 limestone, 이것도 limestone 계열에서도 가장 또 고가의 limestone입니다. 보통은 limestone이 노란색으로 갈수록 이게 단가가 좀 저렴해져요. 근데 이렇게 화이트에 가까운 외, 외부 대리석을 쓰면 쓸수록 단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시공을 했고요. 어, 이게 유행을 타지 않으면서도 그러면서도 요즘, 요즘 디자인에 맞춰가지고 설계를 했습니다. 여기 건물들이 전체가 다 상가를 써야 되기 때문에 다 주차장을 다 뒤쪽으로 뺐어요. 이렇게 건축의 특이성도 주변의 상황에 맞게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주인세대 가서 인테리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주인 세대에 제가 문을 열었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게 어떤 제품을 들어가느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습니다. 신축을 지으면요, 방화문 자체가 여러분들이 기성 제품이 있고, 안 그러면 요즘에는 뭐 필름을 붙여가지고 인테리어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타입이 있고요. 그리고 어떤 데 주인 세대 가면 이렇게 문이 고정이 안 되잖아요. 근데 위에 보시면 이런 경첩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활 패턴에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밑에 보시면 말발굽이 안 들어가잖아요. 이런 점들도 체크 포인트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구조부터 여러분들이 체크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구조부터 시작해서 건축주분과 상의를 하고 완료가 된 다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던 거기 때문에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왼쪽에도 지금 신발장 그리고 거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넓어 보이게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왼쪽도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 위에 선반부터 시작을 해서 밑에 공간까지도 어, 수납이 상당히 많습니다. 신발장도 보시면 왼쪽 오른쪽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좁은 데들은 한쪽을 신발장을 안 만드는 곳들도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수납을 가득가득 채우면서도 공간을 이렇게 확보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안쪽으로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간접등이 쭉 이렇게 들어가고요. 밑에가 타일인데 우리가 이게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감부터가 깔끔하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문을 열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옆에 공간만 나오면 슬라이딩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여닫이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약간 브라운이 약간 들어가 있는 유리가 또 들어가 있는 이런 느낌들이 어, 공간도 넓어 보이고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또 특색이 있는 게 있습니다. 스위치들이 다른 데랑 좀 다르죠. 이렇게 스위치 자체가 우리가 인쇼 제품이 있어요. 예, 약간 유럽식 스위치처럼 여기 인쇼 스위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다른 제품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른 데는 테두리가 있을 거예요. 여기는 전부 다 매립을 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시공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요즘에는 테두리 있는 게 시공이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딱 버튼만 간단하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가 보시면 여기 다 도장이에요. 그러니까 도장, 우리 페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페인트로 마감하는 것보다 그냥 목공을 치고 필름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근데 퀄리티를 위해서 전체 다 수입 도장으로 이렇게 다 시공을 했고요. 문 자체가 상당히 높아 보이죠. 지금 여기 이제 화장실 자리인데 문 자체도 사이즈가 큰데 위에까지 라인까지, 인방 위에 라인까지 일체감 있게 이렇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 바닥은 마루를 선택을 하셨고요. 본, 이제 건축주분들이 개인적으로 원하시는 타입을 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손잡이까지 전체 예림 제품으로 다 하나씩 하나씩 선택을 하신 거고요. 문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문을 딱 닫으면 이쪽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위에 간접 라인들까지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첩 자체도요, 일반 경첩이 아니에요. 여기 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쓰리디 경첩을 사용을 다 했고요. 그래서 문이 처지거나 할, 할 위험도 없고 수리가 훨씬 더 간편합니다. 작은 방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그리고 벽지를 보시면 여기 이제 회벽입니다. 회벽 스타일이 이런 느낌, 이런 텍스처가 나오는 건데 회벽에 우리 디아망 제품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공을 다 했고요. 그래서 디아망 회벽 화이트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층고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여기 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와, 위에 수납까지 충분히 다 살려가지고 이렇게 다 설치를 해드렸어요. 전체가 요즘 스타일이다 보니까 어, 이 간접등 있죠? 요 간접등, 간접등, 간접등 라인들이 조명이 은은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콘센트나 여러 가지 라인들도 색상을 우리가 지정을 할 수 있는데, 옛날 스타일들, 기본 우리 화이트로 되어 있는 옛날 스타일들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 너무 아깝죠. 신축인데. 그래서 콘센트 라인들까지도 이렇게 다 바꿔서 설치가 들어갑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스위치들이 다르죠. 이 다른 스위치가 그 이유가 뭐냐면 씨씨티가 전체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누를 테니까요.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팍 꺼지는 게 아니죠. 꺼지는 게 타이밍이요, 부드럽게 이렇게 꺼집니다. 그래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이렇게 주고 있고요. 씨씨티의 장점이 이런 것 같아요. 자, 이쪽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가보시면은 여기서부터가 약간 아파트 구조하고 약간 비슷한데, 여기는 이제 복층 계단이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 전체가 다 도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기가 뭐가 있는지 이렇게 한번 보게 되거든요. 한번 볼게요. 아, 계단 아래쪽에 이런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조명등이 너무 모던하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지금 불을 안 켰는데 한번 불을 켜볼까요? 부드럽게 이렇게 켜집니다. 자, 이렇게 시공이 어, 방들이 상당히 커요. 일반적인 아파트 팔십사 타입보다 훨씬 더 큽니다. 한 평은 더 큰 것 같은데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 복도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이게 진짜 도장만의 장점이거든요. 도장에서 나올 수 있는 고급스러운 퀄리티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중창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단열이 이중창으로 충분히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전체에 다 엘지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트월도 사이즈가 엄청 크죠. 한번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에서도 보시면 아트월 사이즈가 상당히 클 거예요. 지금 여기가 남향이거든요. 남향이어서 그런지 지금까지도 지금 네 시가 넘어도 이렇게 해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실링팬을 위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다 해드렸고요. 깔끔하게 이게 조명을 잡기 위해서 삼 인치 매립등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안 들어가 있어요. 이 복도 라인들만 삼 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들은 마그네틱으로 해서 이렇게 조명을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도가 사실 잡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이렇게 그래서 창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이 구조는 여러분들이 이제 건축주분들과 저희들이 상의해서 나올 수 있는 최적의 도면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쪽이 지금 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래서 식탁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뒤쪽은 전체 라인 등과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다 이쪽은 또 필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쪽 라인들이 다 도장이고 뒤쪽은 필름. 그러니까 많이 부비는, 그러니까 많이 닿는 부분은 필름으로 해야지 확실히 더 퀄리티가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마감을 했고, 그리고 요즘에 인기 있는 이 유리블럭, 유리블럭을, 유리블럭을 이렇게 다 시공을 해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딱 들어왔을 때, 복도 쪽에서 딱 들어왔을 때 주방이 바로 보이지 않게끔 설계를 마쳤고요. 자, 이렇게 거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에어컨도 지금 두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한 대, 그리고 이쪽에도 한 대, 이렇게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티비를 여기다가 이제 매립을 할 수 있도록 반 매립 상태로 이렇게 해서 홈을 다 파놨어요. 그래서 티비가 바짝 벽에 붙여서 일체감 있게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반 매립 상태로 이렇게 해놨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스위치들이 다르죠. 그래서 스위치부터 시작해서 인터폰까지 이렇게 다 설계가 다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제 인쇼에서 하는 스위치로 구성을 다 했고요. 어, 유튜브에서 인테리어 쇼를 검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우리가 쭉 주방을 구성을 했는데 안쪽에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자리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다 한샘에서 이렇게 했고, 요즘엔요 위에 상부장들 위에 보시면은 어, 흔히 말하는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 이런 몰딩 위에 라인들이 안 보이죠? 그래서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요즘에는요 어디를 가도 전체적으로 위에 걸레받이 그리고 몰딩들을 최소화하는 게 요즘 트렌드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전체가 다 몰딩이 없이, 여기는 또 실리콘으로 마감을 했고요. 위에 싱크대 라인들도 전체 몰딩이 안 보이는 마감으로 전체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아예 없죠. 바닥도 보시면요 다 없어요. 그리고 여기 도장이고 밑에는 마루잖아요. 재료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실리콘을 쐈는데 잘 안 보이시죠? 그 이유가 색깔을 조색 실리콘, 그러니까 여기 인테리어 나무 그 마루에 맞춰 가지고 색을 만들어서 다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체크를 해보시면 그래서 깔끔하게 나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해서 주방을 보시면 어, 엄청 길죠? 그리고 밥솥 놓는 자리, 광파 오븐 놓는 자리, 그리고 한샘 싱크대, 인덕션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바깥쪽 세탁실인데 터닝 도어를 열고 들어가 보시면요, 자, 이쪽이 이제 우리 다용도실인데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일러실부터 시작을 해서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거실. 그래서 여기에서 요리를 하다가 거실을 보시면 요런 분위기, 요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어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제 큰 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그래서 큰 방 문을 여기를 닫으면요, 이렇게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딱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이런 퀄리티들이 모여서 하나의 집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 또 자세히 보시면은 다 디아망 제품으로 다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 스위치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부드럽게 꺼지죠? 부드럽게 켜지고, 이게 다 씨씨티비가 적용이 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색깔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어떤 것들이 있냐면 핸드폰으로 또 관리까지 됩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설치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잘, 어, 자리를 잡기 위해서 물을 지금 받아놨고요. 여기도 육백에 육백짜리 타일로 전체를 다 시공을 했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고급스럽죠? 이렇게 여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사실 욕실은 이 정도 사이즈들이 어디 가나 다 기본 사이즈로 보여질 거예요. 요 사이즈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문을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죠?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리고 들어가는 길이 복도가 안쪽으로 깊잖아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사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드레스룸을 또 추가로 또 만들었어요. 이렇게 곳곳에 최대한 구조를 만들어 보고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은 최대한 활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어, 들어가는 길이 어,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옆에도 전체 디아망으로 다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을 돌면 이쪽이 이제 큰 방입니다. 큰 방에는 전체 붙박이 우리 장을 다 설치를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 코너 라인들 있죠. 와, 이게 진짜 힘든데 보시면 이게 마감이 서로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거 마감을 어떻게 하느냐가 참 힘들거든요. 그래서 도배를 먼저 해야 돼요. 도배를 하고 도배를 안쪽으로 밀어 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장을 설치해야지 이렇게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준비를 했고, 침대 헤드부터가 중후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저희가 들어왔던 데가 바로 여기 보이네요. 근데 조용한데요? 엄청 조용합니다. 집이 너무 조용한데요. 자, 이렇게 하고 붙박이장 설치 다 돼 있고, 그래서 여기에서 티비를 걸어서 침대 머리맡에서 딱 볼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다 디자인 설계를 다 했고요. 이렇게. 그래서 큰 방을 이쪽에서 보면 진짜 넓어 보이지 않아요? 그죠? 이렇게 안쪽까지 딱 들어갈 수 있게끔 구조 설계를 했습니다. 완전히 아이들과 분리가 되어서 생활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궁금하셨을 수 있는데 여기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넓잖아요. 넓은데도 예를 들어서 나는 하나 더, 방이 하나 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복층 설계를 했습니다. 대부분은 택지, 우리 뭐 테크노가 됐든 동남이 됐든 복층 설계를 많이 하거든요. 그 이유가 위에 누다락을 추가로 더 뺄 수 있게 이 경사지붕을 넣기 때문에 보통은 무조건 이 공간을 살리기 위해서 누다락을 보통 넣거든요. 근데 여기는 굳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구도심이기 때문에 구도심지는 평지붕을 그냥 하셔도 됩니다. 근데 원하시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여기는 누다락을 하나를 더 넣었어요. 그래서 방을 하나가 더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다 목공으로 다 짰기 때문에 와, 튼튼합니다. 바닥부터가 한번 디뎌보시면 느낌이 다르거든요. 이렇게 손잡이까지도 이렇게 이게 잡았을 때 이게 철 느낌보다는 나무 느낌이 있으니까 상당히 부드러우면서도 열 전도가 안 돼요. 그래서 겨울에 춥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삼연동 중문을 설치를 해주셨어요. 가끔씩 추운기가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문을 꼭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락으로 올라왔는데 뭐 공간이 상당히 높죠? 와, 여기도 공간을 이렇게 넓게 이렇게 사용을 하셨어요. 이렇게, 와, 이쪽 바깥쪽은 테라스고요. 와, 이쪽이 공간이 곳곳에 다 이렇게 수납 공간을 다 넣습니다. 그래서 경사지붕이기 때문에 끝쪽, 양쪽에는 공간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이 공간을 잃어버리면 안 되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 수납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어, 방들이 엄청 많죠? 그런데도 이렇게 넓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테크노나 택지에서는 이렇게 공간들을 살릴 수 있지만 구도심지에서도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안 하는데 이런 공간으로 충분히 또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전체 디아망 벽지를 다 사용을 하셨고, 와, 공간이 진짜 넓은데요. 아이들 여기서 뛰놀아도 돼요. 그 이유가 바닥에 이게 자세히 보시면 뭐 마루나 이게 아니고요. 여기가 장판이에요, 장판. 두꺼운 장판을 써가지고 발을 디뎌보면요, 말랑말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설계를 했고요. 바깥쪽에는 옥상도 나갈 수 있고, 그리고 추가로 이쪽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군데로 이렇게 설계를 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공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가시면 이쪽으로도 통해서 화단도 있고, 이쪽 이제 방수는 아직 안 했거든요. 이제 곧 할 건데 방수까지도 완료가 되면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건축을 관심이 있거나 어, 우리 집 어떻게 지어야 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그런데 막연하게 맡기기는 너무 불안하고 하시는 분들은요, 저희들이 처음에 건축 도면부터 시작을 해서 수익률 계산까지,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까지 상세하게 디테일하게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미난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